୏ੱർ୨୕്യ୾ੱ്ഷുਸീറൽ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୨ 캐나다 브이로그 정말 오랜만이죠. 방금 일어나서 지금 얼굴이 아주 땡땡 부었는데. 어쨌든, 배는 고프니까 이걸 빨리 먹어야겠어요. 저기를 <laughs> 빠졌어. <laughs> 여러분, 물에서 한 방에 넘겼어요. 음, 뭐, 자세랑 이런 건 당연히 엉망이겠지만, 어쨌든 저는 넘겼다는 거에 엄청 의미를 두기 때문에, 지금 이제 집에 가도 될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골프 치는데, 왜 <laughs> 힙합하는 아저씨 한 명이. 내 공이 어디 있을까? 내 공이 어디 있을까? 브라스프두개다이서일부 근데 이거 한개 사면, 나머지 하나가 부스터드시 아, 이럼거아니면 요거 이거. 요거 하자 이거. 요거. 이거. 케이크이데 그냥 케이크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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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이거. Uh, an ice cream is so thick. It points How often do you hear that the Warriors are shooting forty percent from the 시트콤 <laughs> 느낌 우리 삼발소스 넣으면 되는데 진짜 4개 시겠잖아 다시 다 먹자 역시 이 맛이지 아니, 이거 진짜 맛있다 뭐라 그래 음 아니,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음 진짜 맛있다. 그 아빠 원래 새콤한 거안 좋아하시잖아요. 사이앤보다 훨씬 맛있어. 사이앤 별로 맛없길래. 음. 아 오픈해주는 세포야 세포. 셰프. 음. 이 사람 손안 고친 베트남 집, 유명한 집은 없어. 아 근데 이거 커리 진짜 맛있다. At nine PM tomorrow. ཁྱེད ཁྱེད Whoa! Oh.